안녕하세요. 조미료쓰는 남자 조쓰남입니다. 오늘은 가족들 몸 보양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다름 아닌 오리뼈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리뼈를 준비해 놨고요. 소주 반병 정도 한번 부어줄게요. 이렇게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살짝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늘하고 대추를 넣어준다는 게 깜빡했네요. 지금 넣어주고 다시 끓여볼게요. 요거 헹궈서 다시 끓여줄게요. 네, 잡내 제거는 완벽하게 된 것 같고요. 이렇게 잠기게 해가지고 한 1시간 정도 푹 끓여주겠습니다. 여기가 한 시간 정도 푹 삶아졌고요.
엄마, 이거 동그랗게 잘라줘야지.
오리살을 좀 발라주겠습니다.
지율아. 손 닦고 해야지. 일로 와.
일단 발려주었던 고기를 넣어줄게요. 들깨가루를 좀 넣어줄게요. 한 국자, 두 국자, 세 국자. 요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버섯, 그리고 부추, 양파도 좀 넣어주고요. 깻잎도 좀 넣어주겠습니다.
간을 좀 해 보겠습니다. 다시다, 미원 조금만 넣어줄게요. 자, 후추, 후추 좀 넣어주고, 이제 마지막으로 소금 간 좀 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간이 잘 된 것 같아요. 오늘 저녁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